김대호 TV의 2022년 32회 공인중개사시험 민법 49번을 풉니다. 49번 권한을 넘는 표현대리에 관한 설명이 옳은 것은 물어봤습니다. 49번 문제도 표현대리에 관한 문제가 아주 자주 나옵니다. 자, 표현대리는 어려운 이론인데 반드시 기출문제를 중심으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표현대리란 것은 원래 무권대리, 본인이 책임지지 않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어떤 대리권이 표현됐기 때문에 본인이 책임질 수밖에 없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무권대리 영역에 있는 거예요. 처음부터 대리권을 줬던 이론, 대리권 이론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무권대리, 대리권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원래 본인이 책임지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표현이 됐기 때문에 본인이 책임질 수밖에 없는 것을 표현대리라 그런다. 그래서 유권대리하고 좀 구별돼야 됩니다. 유권대리는 처음부터 본인이 당연히 책임지는 이론이고 원래 무권대리 영역 안에서만 표현대리가 성립될 수가 있습니다. 원래 본인이 책임지지 않아야 되는데 어떤 표현의 대리권이 인정됐기 때문에 본인이 책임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반드시 법률로 표현대리에 해당하는 사항을 엄격히 규제를 합니다. 그래서 세 가지 경우에만 표현대리가 인정합니다. 먼저 대리권 수여 표시에 의한 표현대리, 대리권을 준 것처럼 이야기를 했는데 대리권이 막상 주지 않아도 상대방은 이미 그 사실을 인정을 하고 들어갔을 때는 내가 대리권을 준다는 어떤 행위가 있었기 때문에 책임을 지는 겁니다. 그것을 125조의 대리권 수여의 표시에 의한 표현대리라 그럽니다. 그리고 기본 대리권이 있는데 그 권한을 오버해서 행위한 자에게도 본인이 책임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기본 대리권을 전제로 한 권한을 넘는 표현대리가 있습니다. 126조의 권한을 넘는 표현대리, 반드시 기본 대리권이 있어야겠죠. 그 다음에 대리권이 소멸됐음에도 불구하고 대리행위 한 것을 본인이 책임질 수밖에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을 129조의 대리권 소멸 후의 표현대리라 그럽니다. 그래서 표현대리에 해당하는 것은 법에 엄격히 세 가지 유형만 규정한다는 거. 대리권 수여의 표시에 의한 표현대리, 권한을 넘는 표현대리, 대리권 소멸 후의 표현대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표현대리라는 것은 원래 대리권이 없지만 무권대리지만 대리권이 있는 것으로 표현된 것에 대한 본인의 책임을 말합니다. 그래서 표현대리는 반드시 계약 상대방만이 주장합니다. 본인이 표현대리임을 스스로 주장할 이유가 없죠. 본인은 유권대리만을 주장하면 본인이 책임지는 거니까. 그래서 본인이 책임지겠다고 하는 주장을 표현대리로 주장하는 게 아닙니다. 본인이 책임지겠다 하면 유권대리를 주장하는 거죠. 자, 본인이 책임 안 지겠다 하니까 상대방이 표현대리를 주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표현대리는 계약 상대방만이 주장하고, 그리고 표현대리는 계약 이행에 대한 책임이기 때문에 손해배상이 아니에요. 그래서 과실상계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상대방의 과실 비율로 의해서 내가 책임 비율이 적어진다, 그런 게 아니죠. 표현대리는 계약 이행을 100% 이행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표현대리는 과실상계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복대리도 경우에 따라서 표현대리가 성립될 수 있습니다. 본인의 입장에서는 복대리는 내가 선임하지 않았다 해서 내가 책임이 없다 하고 무권대리를 주장할 수 있을지언정 복대리가 어떤 정상적인 대리로 인정이 되면 표현대리가 성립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복대리도 표현대리의 법리가 적용될 수 있다. 그리고 유권대리는 당연히 표현대리가 포함되지 않겠죠. 유권대리는 아예 처음부터 본인이 책임을 지는 것을 전제로 본인이 대리권을 유효하게 보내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유권대리는 표현대리가 되지 않죠. 표현대리는 항상 무권대리 영역 속에 있습니다. 본인이 책임지지 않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책임지는 경우를 표현대리라 그럽니다. 그래서 유권대리에는 표현대리가 포함되지 않습니다. 상대방의 유권대리 주장으로 유권대리가 입증될 때는 표현대리 성립은 당연히 포함되지 않죠. 자, 이게 표현대리의 기본적인 이론입니다. 첫째, 계약 상대방만이 주장할 것. 두 번째, 과실상계가 적용되지 않는다. 세 번째, 복대리에도 표현대리가 적용된다. 네 번째, 유권대리에는 표현대리가 포함되지 않습니다. 자, 이걸 기본적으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표현대리가 아예 안 되는 것이 있는데, 표현대리가 아예 되지 않는 경우는 대리행위가 강행규정에 위반해서 처음부터 무효가 됐답니다. 강행규정, 법률에 위반해서 대리가 무효가 된 것은 당연히 표현대리 법리가 적용될 수 없겠죠. 이건 아예 무효입니다. 그래서 대리행위가 일단은 합법적으로 대리가 유효가 돼야 무권대리를 따지든 표현대리를 따지든 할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대리행위가 처음부터 강행규정에 위반해서 무효가 된 경우에는 표현대리의 법리가 적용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대리가 본인을 위한 것으로 표시하지 않고 자신의 이름으로 계약을 했을 때는 자기를 위한 계약이기 때문에 대리 이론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대리가 일단은 본인을 위해서 대리를 했다고 표시를 해야겠죠. 하지만 대리가 자신의 이름으로 매매 계약한 것은 아예 대리 이론이 되지 않습니다. 자기를 위한 계약, 무권대리가 성립되기 때문에 표현대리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원총회 결의를 거쳐야 처분할 수 있는 비법인 사단의 총유재산을 대표자가 임의로 처분한 경우에는 계약 자체가 무효입니다. 이것을 표현대리 또는 협의의 무권대리도 적용될 수 없습니다. 계약 자체가 무효이기 때문에. 그리고 본인이 타인에게 대리권을 수여하지 않았지만 수여한다고 상대방에 통보한 경우 그 타인이 상대방 외의자와 다른 사람하고 계약을 했다는 아무런 관계가 없죠. 이것도 표현대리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또 기본 대리권이 처음부터 아예 존재하지 않는 경우는 권한을 넘는 표현대리가 자체가 성립되지 않습니다. 권한을 넘는 표현대리는 기본 대리권이 전제를 깔고 있어야 권한을 넘는 표현대리가 성립됩니다. 이 기본 대리가 계약 종류와 굳이 일치하지 않아도 됩니다. 무조건 기본 대리권 존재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권한을 넘는 표현대리가 적용이 됩니다. 기본 대리권이 처음부터 인정하지 않을 때는 권한을 넘는 표현대리도 성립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표현대리의 주장이 없는 한 법원은 표현대리의 성립 여부를 판단하지 않죠. 그리고 표현대리에 해당하는지 여부는 대리행위 그 한 당시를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대리행위 당시를 기준으로 표현대리가 해당하는지를 판단하는 기준점을 삼습니다. 그래서 이걸 기본으로 해서 49번에 권한을 넘는 표현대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풀어보면 1번 기본 대리권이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은 경우에도 표현대리는 성립할 수 있다. 이 표현대리는 권한을 넘는 표현대리를 말하죠. 권한을 넘는 표현대리는 반드시 기본 대리권이 있어야 됩니다. 기본 대리권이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는 경우에는 표현대리 자체가 성립될 수 없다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성립할 수 있다가 틀렸죠. 자, 2번 복임권이 없는 대리인이, 원래 대리인이 복대리를 선임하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대리인이 복대리를 선임했답니다. 복임권이 없는 대리인이 선임한 복대리인의 권한은 기본 대리권이 될 수 없는 게 아니라 대리인이 복임권이 없는 대리임에도 불구하고 복대리를 선임했다 할지라도 이게 경우에 따라서는 표현이 될 수가 있으니까 본인이 책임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복대리인의 권한도 표현대리가 성립될 수 있다로 가야 됩니다. 기본 대리권이 될 수 있어요. 이 복대리에 대한 권한도 기본 대리권이 될 수 있으니까 권한을 넘는 표현대리가 해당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복대리의 권한은 표현대리가 성립될 수 있다로 가야 됩니다. 이게 표현대리 하나인 당연히 권한을 넘는 표현대리도 성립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립될 수 없다가 틀렸죠. 2번도 틀렸습니다. 자, 3번 대리행위가 강행규정을 위반하여 처음부터 무효인 경우에는 아예 표현대리가 성립될 수 없겠죠. 자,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있다. 이것도 틀렸죠. 자, 대리행위가 일단은 법률에 맞게 유효인 대리가 전제를 돼야 됩니다. 그래서 대리행위가 강행규정을 위반하여 처음부터 무효인 경우에는 표현대리가 아예 성립할 수 없다로 가야 됩니다. 성립할 수 있다가 틀렸죠. 자, 1번, 2번, 3번 다 틀렸습니다. 4번 법정 대리권은 친권을 말합니다. 부모죠. 자, 친권도 대리권이죠. 자, 법정 대리권을 기본 대리권하는 표현대리는 당연히 성립할 수 있다로 가야 되죠. 그러니까 법정 대리는 기본 대리권을 하는 표현대리는 성립할 수 없다. 틀렸죠. 자, 법정 대리권이든 임의 대리권이든 기본 대리권을 무조건 인정합니다. 그래서 법정 대리권도 기본 대리권으로 인정을 합니다. 친권자로서 대리행위 하는 것도 표현대리가 성립될 수 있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어떤 대상자인 본인이 책임을 질 수밖에 없는 경우도 있다. 그래서 법정 대리권을 기본 대리권으로 하는 표현대리도 성립할 수 있다로 가야 됩니다. 성립할 수 없다가 틀렸죠. 그래서 권한을 넘는 표현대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거 1번, 2번, 3번, 4번 전부 틀린 문장입니다. 1번은 기본 대리권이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은 경우에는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없는 거죠. 성립할 수 있다가 아니죠. 그리고 2번은 대리권이 복대리를 권한을 대리권이 없는 복임권이 없는 대리인이 선임했다 할지라도 이 복대리인의 권한도 기본 대리권이 될 수 있습니다. 될 수 없다가 아니죠. 틀렸죠. 3번도 강행 규정을 위반해서 처음부터 무효인 경우에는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없겠죠. 성립할 수 있다가 틀렸죠. 4번 법정 대리권도 기본 대리권으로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있습니다. 근데 성립할 수 없다가 틀렸죠. 다 틀린 문장입니다. 그래서 맞는 문장은 5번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5번은 상대방이 대리인에게 대리권이 있다고 믿을 만한 정당한 이유가 있는지 여부는 대리행위 당시를 기준으로 판정합니다. 그러니까 대리권이 있다고 믿을 만한 정당한 이유는 대리행위 당시에 믿어야죠. 대리행위 그 당시에 이 사람이 대리권이 있다고 믿을 만한 상대방이 정당한 이유가 있는지 여부는 대리행위 당시를 기준으로 판정을 합니다. 그래서 대리행위 행위는 항상 대리행위 당시를 기준으로 판정한다. 49번의 정답은 5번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권한을 넘는 표현대리, 또 표현대리의 일반적인 이론 세 가지 유형이 있다는 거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대리권 수여 표시에 의한 표현대리, 권한을 넘는 표현대리, 대리권 소멸에 의한 표현대리, 이 모든 것은 무권대리 영역 안에 있다. 원래 본인이 책임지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표현이 됐으면 어쩔 수 없이 책임을 지는 경우가 세 가지 경우밖에 없다. 그 중에서 권한을 넘는 표현대리는 기본 대리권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데 이 기본 대리권은 계약의 종류와 굳이 일치하지 않아도 된다. 자, 이게 기본적인 이론으로서 어떤 대리행위의 당시는 정당한 이유가 있는지 여부는 대리행위 당시를 기준으로 판단한다. 49번의 정답을 5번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김대호 TV 부동산 경매 시사 강의에서 공지사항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공인중개사 시험 전과목 핵심 이론과 예상 적중 문제풀이를 수강하고자 하는 분은 개인 또는 그룹으로 특별 과외 신청을 할 수 있으며 공인중개사 고시학원에서의 특강 수업 신청도 가능하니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경기도 용인시 신분당선 수지구청역 인근 용인직업전문교육원에서 경매 실무 및 권리분석 강의와 강제집행법 실무 강의를 진행하고 있으니 부동산에 관한 제반 법률을 수강하고자 하는 분은 용인직업전문교육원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서울 송파구 9호선 석촌역 인근 송파 CS 평생교육원에서 주 3회 공인중개사 자격시험 전과목 이론과 문제풀이 강의 진행을 예정하고 있으니 공인중개사 자격증 취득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송파 CS 평생교육원에 문의하기 바랍니다.
넷째, 공인중개사 자격 취득에 관심이 있는 분은 전과목 핵심 이론 교재와 핵심 문제풀이 교재를 구입하면 반드시 시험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 전과목 핵심 이론 교재 구입과 문제풀이 교재 구입을 원하는 분은 김대호 원장에게 문자로 주문 신청하면 주소지로 배송해 드립니다. 이상 부동산 고시연구원 김대호 TV 김대호 원장입니다. 감사합니다.